목표에 대한 열정이 지속적이려면 내가 어떤 꿈을 정하고 그것이 지속적으로 계속 쭉 유지가 되려면 첫째는 건강입니다. 건강해야 됩니다. 정말입니다. 이 건강이라고 하면 첫째는 몸의 건강이고 둘째는요, 이 성격이 건강해야 됩니다. <laughs> 몸이 건강한 거는 무슨 얘기냐면 부지런한 겁니다. 그리고 성격이 건강한 사람은 긍정적이에요. 긍정적일 수밖에 없어요. 낙천적인 거하고 긍정적인 건 다릅니다. 긍정에는 뭐가 포함이 되어 있는가 하면은 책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내가 해야 될 일이 아니라고 생각하면 그래요. 아, 예, 뭐 될 겁니다. 내 책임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긍정이라는 표현 속에는 책임이라는 것이 내재되어 있습니다. 누가? 내가. 예. 그래서 성격이 건강한 사람은 긍정적인 사람입니다. 둘째는요, 가치입니다. 가치. 열정이 식지 않으려면 가치 있어야 돼요. 내가 예를 들어서 어떤 일에 막 집중을 했어요. 했는데 그 일이 가치 있다라고 스스로 판단이 되면 실패하더라도 물러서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성공한 사람들의 풀 스토리 있잖아요. 그런 책 같은 거 보면 저는 한 번만에 성공했어요. 이런 스토리 있던가요? <laughs> 없습니다. 찾아보십시오. 뭐 나는 이렇게 해서 성공했어요 라는 사람들의 그런 뭐 자서전이라든가나 그런 노하우를 공유하는 자기계발서 같은 책들을 보면 백이면 백, 천이면 천, 성공보다 더 많이 한 게 실패. 실패를 열 배는 더 많이 했을 겁니다. 최소 열 배는 더 많이 했을 겁니다. 사람들이 아는 건 성공한 거 한 개 딱 알잖아요. 그런데 그 사람은 그 하나의 성공을 위해서요, 수십 번, 수백 번, 수천 번 실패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실패 없이, 그런 노력 없이 성공해서 어떤 조직을 아니면 사회를 또 나라를, 세상을 이끌어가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확실한 건 성공의 숫자보다 실패의 숫자가 훨씬 더 많다라는 거죠. 우린 그걸 간과하면 안 돼요.
근데 우리들의 마음속에 그런 게 있죠. 실패하면 안 된다라는 그 이제 통념이, 그 관념이 시도하는 것 자체, 책임지려고 하는 그 자체를 안 하려고 하게 되는 거죠. 가치가 있으면 자신의 실패에 대해서 인정을 합니다. 왜? 이건 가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실패도 다 포함이 되는 거예요. 성공을 위한 밑거름으로. 내 신념에 그게 드러난 얼굴과도 같은 겁니다. 실패라고 할지라도. 그건 내 신념의 결정체예요. 내가 이렇게 살고 있다라는 거를 또 한 번 보여주는 단면과도 같은 겁니다. 그 가치가 있을 때, 그때 열정은 절대로 사라지지 않습니다. 몸이 바닥을 기어다녀도 살아있습니다. 이거는 몸의 건강하고 또 다른 차원이에요. 몸이 불편한 가운데서도 자신의 신념을 굽히지 않고 정말 뜨겁고 감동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건 가치에 눈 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몸의 불편함, 뭐 예를 들면 장애가 있다고 할지라도 그게 전혀 장애가 되지 않는 거죠. 몸의 장애는 진짜 장애가 아닙니다. 가치에 눈뜨지 못한 자, 그것이 진정한 장애일지도 몰라요. 그래서 목표에 대한 열정이 정말 계속 어떠한 상황, 어떠한 조건에서도 그것이 식지 않고 지속이 되려면 첫째가 몸의 건강, 그리고 성격이 건강해야 됩니다. 긍정적인 거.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가치에 눈 떠야 됩니다. 내가 얼마나 가치 있는 존재인가 알아야 되고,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얼마나 훌륭한 일인가, 그걸 찾아내세요. 찾아내십시오. 찾아내는 게 그게, 그게 중요합니다.